제오류 위험물인 자기 반응성 물질의 성질 및 소화에 대한 사항으로 거리가 먼 것은 질식 소화가 효과적이며 냉각 소화는 불가능하다. B. 대량의 물에 의해, 의한 냉각 소화 가능합니다. 제오류 위험물인 자기 반응성 물질의 성질 및 소화에 대한 사항으로 거리가 먼 것은 질식 소화가 효과적이며 냉각 소화는 불가능하다. B. 대량의 물에 의한 냉각 소화 가능합니다. 자기 반응성 물질의 소화 방법으로는 대부분 산소를 함유하고 있어 자기 연소 또는 내부 연소를 일으키기 쉽고 연소 속도가 빨라 폭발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가열, 충격, 마찰에 의해 폭발의 위험성이 있습니다. 위험물 안전관리 법령상 위험물에 해당하지 않는 물질은 황산. 위험물에 해당하지 않는 물질은 황산. 황산은 독극물입니다. 니트로셀룰로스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질화도가 낮을수록 위험성이 크다. 클수록 위험합니다. 니트로셀룰로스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질화도가 낮을수록 위험성이 크다. B. 클수록 위험합니다. 음, 또 다른 특징을 보면 물을 첨가하여 수분시켜 운반한다. 화약의 원료로 쓰인다. 고체이다. 마그네슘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은 마그네슘 화재 시 이산화탄소 소화 약제를 사용하여 소화를 한다. B. 틀렸습니다. 마그네슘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마그네슘 화재 시 이산화탄소 소화 약제를 사용하여 소화한다. B. 물, 포, 이산화탄소, 할로겐 화합물 소화 약제는 소화 적응, 적응성이 없기 때문에 의미가 없습니다. 마그네슘의 또 다른 특징을 보면 지정수량은 오백 킬로그램이고요. 주수를 하면 폭발 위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화재 초기에는 마른 모래 석회분으로 진압을 하면 되고요. 마그네슘의 저장 취급 시 산화제와 접촉을 피해야 합니다.
마그네슘의 화재 시 이산화탄소 소화 약제를 사용하면 안 되는 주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예, 이산화탄소가 반응하여 가연성 탄소가 생성되기 때문입니다. 이사, 마그네슘의 화재 시 이산화탄소 소화 약제를 사용하면 안 되는 이유는 마그네슘과 이산화탄소가 반응하여 가연성의 탄소가 생성되기 때문입니다. 에테르, 케톤, 에스테르, 알데히드, 카르복실산, 아민 등과 같은 가연성인 수용성 용매에 유효한 포소화 약제는 내알콜포, 에테르, 케톤, 에스테르, 알데히드, 카르복실산, 아민 등과 같은 가연성인 수용성 용매에 유효한 포소화 약제는 내알콜포. 동식물 유류에서 요오드 값이 크다라는 의미로 옳게 설명한 것은 불포화도가 높다. 동식물 유류에서 요오드 값이 크다는 것은 불포화도가 높다. 요오드 값이 크다는 의미는 건성유이다, 자연 발화성이 높다, 산소와 결합하기 쉽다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요오드 값이 크다는 의미는 불포화도가 높고 건성유이며 자연 발화성이 높고 산소와 결합하기 쉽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탄화칼슘이 물과 반응할 때 발생되는 가스는 아세틸렌. 탄화칼슘이 물과 반응할 때 발생되는 가스는 아세틸렌, 아세틸렌. 인화칼슘과 물이 반응할 때 생성되는 가스는 포스핀. 인화칼슘과 물이 반응할 때 생성되는 가스는 포스핀, 포스핀. 수소와의 결합력이 가장 큰 것은 F. 수소와의 결합력이 가장 큰 것은 불소, 즉 F이고요. 수소와 결합력이 큰 것부터 열거를 하면 F, 씨엘, 비알, I, 즉 불소, 염소, 브롬, 요오드 순으로 결합력이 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폭발의 형태 중 화학적 폭발이 아닌 것은 수증기 폭발. 수증기 폭발은 유증기 폭발이라고 합니다. 폭발의 형태 중 화학적 폭발이 아닌 것은 수증기 폭발. 수증기 폭발은 유증기 폭발을 말합니다. 화학적 폭발의 예로는 분해 폭발, 가스 폭발, 분진 폭발 등이 있습니다.
황린의 보관 방법은 물속에 보관. 황린의 보관 방법은 물속에 보관. 에스테르가 알칼리의 작용으로 가수분해되어 알코올과 산의 알칼리염이 생성되는 반응은 비누화 반응. 에스테르가 알칼리의 작용으로 가수분해되어 알코올과 산이 알칼리염이 생성되는 반응은 비누화 반응. 주방의 식용유 화재 시에 나트륨이 기름을 둘러싸 외부와 분리시켜 질식소화 및 재발화 억제 효과를 나타낸다. 참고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을 사용하여 소화가 가능한 물질은 적린. 물을 사용하여 소화 가능한 물질은 적린. 다음 중 피에이치 구 정도의 물을 보호액으로 하여 보호액 속에 저장하는 물질은 황린. 물속에 저장하는 것 황린. 추가적으로 이황화탄소도 물속에 저장 가능합니다.